두 분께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제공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. 제 꿈을 위해 대통령님께서 응원해 주신다면
우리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지만 우리 인류를 위해서 이 사랑을 전파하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방향과 윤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터잡아서 이런 문명이 또 발전을 했습니다. 우리가 그만큼 될 수는 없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태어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남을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성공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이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.
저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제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겠죠? 네.
아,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도 희망찬 새해.